어, 그냥 이제 이렇게 말하면 좀 약간 좀 웃을 수도 있는데, 어, 약간 그냥 일반인의 생활을 어, 만끽하고 있다?
음.
네, 그냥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좀 약간 특별한, 네, 그렇죠.
음.
뭐 와이프를 위해서 시간 내서 어디 간다든지, 아니면 또 집에 또 아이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아이 <laughs> 보통 이제 애들 위주로 이제 시간이 돌아갔던 것 같아요. 네.
음.
뭐 아침에, 아침에 좀 일어나는데 일어날 때부터 이제 와이프의 잔소리를 들으며 일어나고, <laughs> 어, 이제 아침에 아들, 딸 이제 등교시켜주고,
아들, 딸 어떻게 돼요? 나이가?
어, 딸은 이제 중이인데, 어, 딸은 이제 집 앞에 있는 이제 여중을 다녀서 그냥 이제 인사만, 어, 학교 잘 갔다 와, 어, 뭐 잘 잤어?
음. 어유 벌써.
이런 인사 간단히 하고 이제 본 학, 등교를 보내고, 어, 이제 아들은 이제 집에서 좀 거리가 있는 학교로 이제 등교를 해서 제가 아침마다 이제 운전을 해가지고, 예, 이제 등교를 시켜주고 와요.
음.
근데 아, 이거 그동안 이제 와이프한테 어, 그게 뭐가 힘들다고 그래 라고 이제 한, 핀잔 안에 핀잔을 주고 했었는데, 아, 직접 해보니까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제 밤, 밤에 자기 전에 아들 내일 혹시 내일도 학교 가? <laughs> 말도 안 되는 질문을 뭐 아들한테 이제 농담도 던지고 하는데, 아, 힘들어요. 아침마다 한 왕복 한 시간 정도 이제 운전해서 그걸 매일 한다고 하니까, 아, 그동안 내가 와이프한테 아주 큰 잘못을 했구나. <laughs> 네, 농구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음. 전에 이제 유소년 농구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근데 유소년을 하다가 그 녀석이 뭐 엘리트 쪽으로 가고 싶다 그래서, 그래서 너 되게 힘들 텐데, 근데 후회할 거라고 얘기했는데, 그래도 뭐 씩씩하게 잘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어떻게 아빠가 보기에, 아니 농구 선수 선배로서 보기에 잘하는 축에 속한가요? 어떤가요?
아, 완전 못하죠. 말도 안 되게 못하죠. 근데 아니 뭐 좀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도 중학교 때까지는 잘 못했으니까. 예, 초등학교, 중학교 때 우리 어릴 때 잘하면 좋은데 못하는 것도 저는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뭐 실, 저는 이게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그 농구에 대한 그 재미, 흥미? 그것만 좀 안 떨어지게 그냥 즐겁게 다녔으면 좋겠어요. 네. 아, 이거 말 잘해야 돼요. 이거 나중에 나가면은 <laughs> 이거 와이프도 볼 텐데 와이프가 맨날 그래요. 아, 어디 가서 한두 번 하고 그거 했다고 자꾸 어디 가서 생색내고 다니지 말라고. <laughs>
아, 일단은 하기는 했다.
아, 아 근데 진짜 많이 해요. 많이 하는데 이제 이제 그렇죠. 같이 이제 살아온 세월이 원체 길다 보니까 제가 지금 잠시 와서 잠시 이제, 이제 나의 이제 농구 생활 끝나고 와서 요 짧은 기간에 했다고 해도 솔직히 간에 기불 당하는 거예요, 이거.
근데 이제 그, 아, 전혀?
예. 오, 아니요, 아쉬워하지 않았어요. 그, 아니요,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어, 진짜로?
예, 어차피 제가 그 본의 아니게 제 마지막 해에 이제 그 이제 회사가 바뀌었어요.
아, 맞네, 맞네.
예, 회사가 바뀌면서 그 시기에 사실 엄청 고민 좀 했어요. 이거를 계약 기간이 일 년밖에 안 남았고, 근데 이제 봤을 때 그 계약 기간 이후에 사실 뭐 좀 더 뛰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래서 와이프랑 애들은 사실 싫어했어요. 대구 내려가는 거를. 그때 이제 연고지가 대구로 이제 정해지지 않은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일 년 남은 거 좋게 이제 회사랑 얘기해가지고 그냥 은퇴해라.
음,
왜냐면 그냥 전자랜드에서 오래 했으니 전자랜드로 그냥 쭉 있다가 그냥 은퇴하는 게 낫지 않냐. 뭐 그래도 일단 일 년 계약 기간 남은 거고, 또 마침 연고지가 대구로 좀 이제 추가 무게 중심 기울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대구에서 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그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가 이제 고향이 대구예요.
그쵸, 개성고 나왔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초중고를 다 대구에서 이제 농구부 생활하면서 자랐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대구 동양 오리온스를 보면서 이제 그 그리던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대구 실내체육관에서 내가 꼭 이제 프로 선수가 돼서 아 저기에서 그 뛰는 모습을 이제 상상을 하고 이제 그렇게 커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럼 내려가서 일 년 남은 거 잘 마무리하고 은퇴하고 올라오겠다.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는 좀 싫어했어요. 끝까지, 끝까지 반대했어요. 그냥 은퇴를 하자고. 예.
음,
뭐 원맨팀, 프랜차이즈, 뭐 스타, 이게 저에게는 되게 어, 약간 영광스러운 기회였고 영광스러운 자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지나고 봤을 때 뭐 다른 건 후회가 안 되는데, 어, 요거 그러니까 딱 한 가지 후회되는 게, 다양한 이제 팀을 이제 돌아다니는 이제 친구들이나 이렇게 뭐 이제 뭐 선배 후배들하고 얘기 나눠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농구를 많이 이제 접해봤어요. 이제 프로 생활을 하면서. 근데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은 솔직히 좀 약간, 아 그래 그럼 나도 기회가 있을 때 팀을 옮기거나 해서 좀 더 다양한 농구를 배워봤으면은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은퇴 이후에 내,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뭐 농구계에서 계속 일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를 보면은, 아, 좀 더, 그러니까 이제 괜찮지 않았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너무 많죠. 너무 많은데, 어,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최영 감독님을 만났다는 거. 그러면서 제 농구 인생이 진짜 백팔십 도 바뀌었다는 거. 예. 왜냐면은 그 이전까지는 정말, 어, 저는 슛이란 걸 모르고 살았어요. 예. 어? 내가 슛을 왜 던져야 되지? 어, 슛이 왜 필요한 거지? 왜냐, 슛을 잘 못했기 때문에. 슛이 진짜 자신이 없었어요. 정말 누가 봐도 와, 쟤는 슛이 정말 최악이다 라고 말할 정도였으니까. 근데 또 그냥 농구 길도 몰랐어요. 그냥 무조건 일 대일로 부시고 들어가서, 예, 한 명 제끼면은 또 한 명이 나오면 또 한 명 제끼면 되지.
돌파가.
약간 그런 식으로 농구를 배우고 자랐기 때문에. 근데 프로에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대학으로 오면서 좀 살짝 좀 막히는 부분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프로 와서 이제 더 느끼는 거죠. 처음에 이제 비시즌을, 저희 때 이월 드래프트여가지고 비시즌을 겪는데, 아, 프로에서는 농구에 대한 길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어, 슛도 있어야 되겠다. 이게 슛이 없으면은 살아남지 못하겠다. 근데 그 시기 때 최영 감독님이 제 슛을 엄청 잡아줬어요. 슛폼, 슛은 이렇게 던지는 거다. 그리고 오 대 농구에서 너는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여서 플레이를 해야 된다. 그래야지 쉽게 농구를 할 수 있다. 네가 그런 식으로 계속 농구를 하다 보면은 선수생활 오래 하지 못한다. 그리고 언젠가 막히게 돼 있고. 그래서 같이 비디오를 보면서 스터디, 스터디를 엄청 해주셨어요. 근데 그때 시기에 제가 농구에 대해서 좀 눈을 뜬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 어, 진짜 잘 배워뒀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큰 부상을 두 개를 가져갔는데 첫 시즌 끝나고 이제 또 좋은 이제 기회가 생겨가지고 성인 대표팀도 이제 뽑히게 됐어요. 이제 그 다음에 시즌을 가는데 이제 어깨 부상을 당했어요. 특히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슛 쏘는 손이 아닌 왼팔이라 다행인데, 저는 원래 오른손보다 왼손을 더 잘 쓰는 선수였어요. 그래서 이 왼손 부상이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더 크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때 사실 엄청 힘들었고, 그래서 이제 운동을 좀 재활 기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오래 쉬다 보니까 제가 갖고 있던 순발력이나 스피드나 이런 게 좀 처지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 부상은 또 이제 좀 무리하게 이제 이제 상무 이제 군대 이제 군 복무 시절에 또 무리하게 좀 약간 무게 증량이나 파워를 늘리려고 하다가 어 좀 약간 오버했죠. 오버하다가 이제 허리 부상도 당하게 되고, 예. 그래서 이 두 개의 부상이 제 이제 크게 제 농구 인생에 다가왔었는데, 근데 이것도 사실 저한테는 생각의, 그러니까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 거기서 고개 숙이고 무릎 꿇고 좌절할 거냐, 아니면은 저는 그때 다르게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 그럼 내가 이게 안 되고 만약에 예를 들어 스피드가 줄고 내가 쓸 수 있는 힘이 그 전에 만약에 뭐 백을 썼다면은 지금은 이제 칠, 팔십 가지고 할 수 있는 플레이 스타일이 뭐가 있냐. 그래서 그거에서 더 연구하고, 그리고 거, 그걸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더 갈고 닦았던 것 같아요. 고민의 연속인 것 같아요. 그냥 뭘 하나 섣불리 뭘 딱 하기가 어, 좀 눈치도 보이고, 약간 아무도 눈치 주는 사람 없는데 괜히 혼자 막 이렇게 신경 쓰이고 그래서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금 뭐 한번 재미삼아 뭘 하나를 해볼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그리고 어, 일단 지도자를 하고 싶어요. 어, 선수 생활 하면서 나중에 이제 내가 은퇴하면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좋은 지도자의 그 약간 좋은 어른이죠. 예, 좋은 어른, 좋은 지도자의 기준이 뭘까? 이게 되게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운데, 어, 제가 이때까지 직접 겪고 그리고 보고 배웠던 것 중에 나쁜 것들은 빨리 걷어내고, 그래서 좋은 것들만 어, 농구를 하는 이제 꿈나무들이나, 꿈나무들이나 후배들한테 어, 좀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좀 심어주고 싶어요. 마냥 놀 수는 없어요. 그래서 뭐 아카데미식으로 해서 아니면 뭐 농구를 좀 이렇게 알려주는 걸 뭐 사업을 시작을 해볼까, 아니면은 아예 그냥 뭐 정식 그냥 그런 지도자의 길을 한번 걸어가 볼까. 그래서 그런 고민인 것 같아요. 아, 무지 오래 했네요. 농구를 오 학년 삼월부터 했어요. 정확하게. 몇 년 했죠? 열두 살이니까
그러면은 중학교 삼 년.
이십칠 년, 횟수로 이십팔 년 한 거네요. 예.
어휴.
너무 못했던 것 같아요.
어, 왜? 뭐가?
그러니까 그 전에 딱 하나 정말 잘했다라고 여기는 부분은 한 가지가 있어요. 이게 저희 이 팔십사 년생의 동기애들이 농구를 잘해요.
아, 그렇죠.
예, 잘하는데 저희 동기애들이 진짜 어마무시했어요, 진짜. 여기서 살아남아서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오래 했다는 거에 있어서, 야, 정영삼, 너 정말 잘했어. <laughs> 전체적인 제 농구 인생에서 실력으로만 따지면은, 야, 정영삼, 너 농구 진짜 못한다. 어, 진짜 못했다.
왜요? 뭐 이렇게 못해? 잘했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더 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안주했다. 도전적이지 못했다. 예. 어, 개인 기록적인 거나 이런 거 보니까 어, 오래 한 기간 대비해서는 좀 너무 못한 게 아닌가. 예, 그런 좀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